안녕하세요. 난초랑입니다. 비가 많이 내리는 2023년도 5월 5일 어린이날이네요. 오늘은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산행을 하루 쉬고 있습니다. 오씨, 놀래라. 단엽복륜으로 명명이 되어 있는 신라입니다. 너무 들이댔죠? 세 촉짜리 신라. 삐리리 하네요. 요 개체는 산채품 삼반복륜인데 요것도 단엽입니다. 지금은 세력이 떨어져 가지고 거의 무지로 보이지만 그래도 신화 때는 문이 보입니다. 삼반복륜식이라. 그리고 이것은 중투, 엄밀히 따지면 중화포. 여기에도 중화포가 하나 있지요. 얘는 서호반이고요. 그 다음에 찍을 게 어디가 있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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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이야. 얘는 환엽, 작년 산채품 도화변의 환엽입니다. 환엽.
그리고 이거는 그냥 중투고요. 복륜이 호, 복륜이 얘랑 얘랑 형제주인데 무늬가 틀리죠. 얘도 엄밀히 따지면은 거의 편복 스타일인데, 편복이 호 스타일인데, 아무튼 이거 같은 형제주인데 한 생강근에서 띈 개체인데 무늬가 틀려요. 얘는 복륜, 얘는 호. 그 다음에 뭐 딱히 볼 게 없네요. 얘는 3반 단엽. 색도를 기대하는 두화변의 환엽. 얘는 3반 단엽. 금계 놓고 3반. 이거는 서산반 개체의 단엽. 입변. 얘도 서단엽 개체인데 작년에 약해로 신화가 나오다가 비명 행사를 한 바람에 올해 신화가 나와 주려나 모르겠네요. 그냥 중투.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면은 입변 3반 걸레. 어우, 풀밭. 이게 지금 제가 다 산채한 개체들입니다. 3반 한 2주 전인가 3주 전에 산채한 복륜.
이것도 밭자리 서반으로 나오다가 급소멸되는 단엽이고요. 약해로 잎이 하나 말라가고 있네요. 유령으로 나와서 13달 만에 녹이 차는 서반입니다. 홍화가 피는 불타는 서반. 홍화를 기대하면서 키우는 서반, 백색의 서반, 복륜이 최근 산채품 3반 유묘. 그 다음에 이번에 따온 소나무 한입버섯 말려서 물 끓여 먹이려고 일단 깨끗이 씻어서 말려 놓기는 했는데, 아우, 냄새가 아주 죽여주네요. 그다음 풀밭 짠 짠. 이런 것들이 지금 다 산반들인데요. 이것도 산반이고, 산반에 기부서반. 장단엽의 호, 작년 겨울 산채품이고요.
서반 단엽으로 나오는 단엽 유묘입니다. 그리고 그냥 중투. 그리고 비가 어마어마하게 쏟아붓네요. 영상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옥수수, 고추, 고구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